사실은 완벽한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이런 경험을 통해서 어, 실수를 통해서 어, 조금씩 더 나은 모습으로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제 화면을 보이시나요, 혹시? 음, 보이셔요? 네. 오늘은 제가 이제 시스템의 자세에 대한 내용을 그 나눌 드릴 텐데, 어, 제 프로필 사진 괜찮나요? 반응들이 없으시네. <laughs> 네.
너무 예뻐요.
그, 네, 감사합니다. 너무나 어, 유스킨을 통해서 저도 굉장히 자신감이 없던 사람, 이 저는 저런 모습은 한 번도 꿈꿔보지 않았었거든요. 제 인생에 일도 없었던 저런 모습을 살게 만든 이 유스킨이라는 도구가 너무나 감사하고, 어, 오늘은 그 제가 음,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라는 제목으로 이제 잡아봤는데, 일단은 제 그 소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저의 스폰서 사장님은 정지현 이성훈 서, 사장님이시고요. 업라인 스폰서님은 김영수 그룹장님이십니다. 저는 이제 저번에 저희 마이스토리를 했기 때문에 이제 마이스토리는 그 중약을 하고, 어, 가장 중요한 우리가 이제 사업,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 이런 것들에 대한 시스템에 대한 자세 이런 것들을 조금 나누도록 해볼게요. 어, 제가 이제 제목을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라고 잡은 거는 사실 저희가 그 하고 있는 뉴스킨은 어쩌면은 혼자 하는 일 인 기업이긴 하지만 또 함께하는 그 팀 비즈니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좋은 문화를 만드는 게 너무나 중요하고, 그리고 그 문화라는 거는 사실 심혜숙 한 사람이 만드는 게 아니고 정전, 이성훈 그 사-, 스폰서님 두 분이 만드는 게 아니고 우리 모두가 하나씩 다 같이 만들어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리더십 그 교육을 받는데 그때 그, 그 강사님이 하신 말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좋은 문화라는 거는 결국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말을 하고 같은 언어를 쓸 때 그 에너지가 폭발 성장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의 이제 그런 내용들을 조금 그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 이야기 들리고 있죠? 네. 아, 그러면 그 시스템을 대하는 자세와, 어, 팀워크의 중요성을 조금 얘기하고 싶은데, 어, 지금 그 발표를 하신 방금 그 정혜희 사장님이, 어, 유스킨을 바라보는 마음과 그런 그 자세가 달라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만찬 자리에서 또 내가 더 큰 꿈을 꾸게 됐고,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을 조금 이야기를 나눠주신 게 제가 이제 되게 공감이 됐는데, 그러면 그 우리가 시스템을 우리 대하는 우리 자세가 왜 중요한가, 팀워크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조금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 이거를 준비하면서 저 자체도 그거를 조금 재인식하는 시간을 가져, 거든요. 왜? 우리는 어쨌든 그 복제 좋은 복제 모델이 돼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저 역시 나쁜 모습들을 되게 고쳐나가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도 어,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그 자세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올바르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사장님들 그 유스킨은 자세 사업이라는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들으셨잖아요. 어, 리더 사장님 강의 거의 다 이제 나오는 건데, 어, 사실 뉴스킨이라는 거는 그 뭐 사업뿐, 뉴스킨 사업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그 자영업을 하시던 운동을 하시던 공부하는 학생이든 그 일을 바라보는 마음가짐이랑 자세와 태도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 그 예를 들어 저희가 이제 운동을 한다고 했을 때 프로들은 예를 들어 그냥 그 취미처럼 했다, 했다라고 하면 그 운동, 운동의 영역에서, 스포츠의 영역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그 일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가짐과 자세가 너무나 중요하고, 어떤 일을 할 때 특히나 음, 자세가 모든 거를 결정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뉴스킨 사업을 어떻게 바라보고 그 유스킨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사업, 사업이 사실은 길면 오 년이지만 빠르면 한 달 안에, 세 달 안에, 일 년 안에 너무나 빠르게 변화된다는 거죠. 사실 원니스 안에서도 그런 사장님들의 모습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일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거는 사실 겉으로 그 저기 뭐지? 나오는 행동, 행동적인 부분은 태도지만 이 자세라는 거는 뭐 우리가 그 저기 뭐지? 어, 뭐 화면을 켜고 뭐 이거는 단순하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나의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뉴스킨 사업도 올바른 자세와 태도를 갖추었을 때만 성공하는 비즈니스라는 얘기라는 거죠. 사실 사장님들 다 아는 얘기잖아요. 하지만 저희가 이거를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 우리가 저 사람 성공할 줄 알았어 라고 말할 때 뭘 가지고 얘기하나요? 보통은 다 그 사람의 자세라든가 어떤 거를 그 임하는 모습들을 보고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을 하느냐보다 사실 우리는 그 뉴스킨을 하기 전에 열심히 살지 않은 사람들은 없거든요. 다 열심히 살아요, 사실. 그래서 열심히 하는 거는 사실은 그냥 기본이고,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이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내 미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의 이 삶 전체가 그 바뀐다라는 거죠. 예. 그럼 그 제가 음 나는 지금 시스템에 어떤 자세로 임하고 있나 좀 점검을 해보자는 거죠. 나는 시스템의 주인인가? 우리 사장님들 시스템, 원니스 시스템의 주인이세요?
어떤가요? 사실 원니스 시스템 주인 이성훈 정지원 스폰서님 건가요? 아니면은 늘 많은 시스템에 조금 책임을 맡고 있는 우리 임지은 사장님 건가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마더그룹이 그룹장님 건가요? 아니라는 거죠. 우리 그룹원이 없다라고 하면 그룹장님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원니스도 마찬가지죠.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 정지원 이성훈 스폰서도 원니스라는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은 누구 개개인이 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특히나 내 거라는 주인의식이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특히나 저희가 시스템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뭐 브이아이피, 유스키, 저희 원니스에서 가장 큰 그 고객 관리 프로그램인 브이아이피 동안방, 빼독방, 그리고 삼삼해시 클럽, 또 뭐가 있나요? 랑연 에프엠, 그런 그 모든 각종 시스템에 운영진 거가 아니라 내 거라는 마인드가 생긴다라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우리 사장님들 내 거 하면 내 가게인데 내가 그냥 이렇게 보고 있고 늘 늦게 문 열고 일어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 거라는 좀 주인의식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게 우리에게 음, 가장 사실은 기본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러면 주인의식은 어떤 것들이 있나 조금 제가 이제 나열을 해볼 건데, 어, 시간의 주인이라는 거죠. 왜? 그 시간이라는 거는 사실 제가 유스킨 사업을 하고 가장 힘들었던 게 시간 관리였어요. 왜냐하면 어, 저희는 사실 나의, 내 인생의 주인으로 살기보다는 어떤 회사의 부속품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주체적으로 뭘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유스킨에서는 누군가 터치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 스케줄 관리하고 나의 하루 관리를 하는 게 너무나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기, 힘들었 던 이제 그 기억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 하기 위해서 바인더를 쓰고 이제 이런 것들을 했는데, 그러면 그 시간의 주인이라는 거는 결국 어, 내 시간의 주인이 되지 못한다면 우리가 시스템의 과연 주인이 될 수 있을까요? 그 내가 이제 생활, 우리의 그 시간에, 나의 생활에 그 루틴을 잡기 위해서 저희는 탱코를 하, 하는 거고, 그걸 통해서 내가 변화되는 모습을 통해서 어, 시스템의 주인의 자리까지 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이 일단은 어, 시간에, 내 시간의 주인이 되고, 그리고 그룹 미팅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원니스 미팅에 늦지 않고 어, 주인, 주인 의식으로 먼저 이 자리를 지켜주고 내가 한다라고 하면 어, 너무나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자리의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이 원니스의 운영진이 있고 모든 시스템의 운영진이 있지만 그 운영진의 많이 이, 그 시스템의 주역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있어야 될 곳에 있어주는 거. 그리고 원니스에 뭔가 어, 뭐 세미나를 한다거나 랑연 에프엠을 한다던가 늘 내가 그 랑연 에프엠의 주인 조규철 스폰서님이 아니거든요. 내가 그 자리에 늘 먼저 와서 예, 있어주는 거. 그리고 이제 행동이라는 거는 뭐냐면 어, 저희가 그 아무리 시스템이 좋다라고 하고 그리고 아무리 어, 시스템이 잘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시스템에만 참여를 하고 내가 해야 될 행동들, 그게 바로 이제 또 똑같은 이야기지만 텐코어거든요. 액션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 배우기만 하고 그거를 그 행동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 내가 그 시스템의 그룹에 뭔가 그 주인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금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어, 틈을 메꾸는 거, 사실 저도 처음에는 스폰서님이 다 해야 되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스폰서님이 잘 못하거나 예를 들어 운영진인데 왜 저런 거를 못해라는 초기 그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모두가 다 각자가 이 시스템의 주인이기 때문에 스폰서님이 너무 많은 것들을 그리고 또 그 운영진들이 너무 또 많은 것들을 하다 보면 놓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아, 저거 스폰서님 할 일이야. 아니면 뭐 심혜숙 사장님이 릴레이 할 얘기야. 그 빼독방에 심혜숙이 수석인데 만약에 뭔가를 못했어. 그러면 그게 그 수석들이 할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 그 틈을 어, 내가 하는 거지. 왜? 내가 주인이니까. 나는 이 유스킨에 사실 우리가 종업원으로 들어온 거 아니잖아요, 사장님들. 그쵸? 내 거기 때문에 전업을 하시고 내가 했던 뭐 어떤 여러 가지의 그런 것들을 다 버려놓고 내려놓고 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마음들을 어, 각자 이렇게 어, 음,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그렇죠. 어, 나의 강점을, 사장님 강점이 뭐예요? 사장님 잘하는 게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어, 나 이거 잘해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죠. 저 역시도 내가 진짜 뭘 잘하지? 스폰서님이 어, 사장님 이거 잘해요 라고 하면 그때 막 되게 어, 나, 내가 그런 사람인가? 물론 그, 그런 스폰서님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요. 내가 뭔가 그 나의 파트너가 내 뭔가 그 음, 사람이 보고 있지 못하는 것들을 리더의 눈으로 봐주는 건 주, 또 되게 중요하지만 스스로 나의 강점을 찾고 나의 장점이 무언지를 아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우리 그 각자가 사실은 다 다르잖아요. 어, 팀워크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만약에 백을 다 해야 된다라고 하면 레버리지가 없는 유스킨 안에서 다 해야 된다라고 하면 너무나 힘든 일이지만 저희 하나하나가 모여서 십이 되고 백은, 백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나의 장점을 스스로가 이렇게 그 팀 시스템 방에서 마음껏 이렇게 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또 중요한 거는 다른 사람의 장점을 빛나게 하는 주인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이 내용은 어떤 강의에서 듣고 제가 조금 발췌한 거예요. 너무 딱 와닿더라고요. 어, 우리가 이제 원니스에 여러 가지 이제 액션들이 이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음, 그 예를 들어 이제 오늘도 굉장히 많은 액션들이 들어왔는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하나도 뭔가 댓글이 없고 뭐 감사해요, 뭔가를 정보를 줬는데 뭐 이렇게 축하해요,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하면 사실은 어, 이 이분의 장점을 그냥 퇴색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거기에 우리가 뭔가 감사를 하고 그리고 뭔가의 그 액션에 대한 어 굉장한 칭찬을 드리고 뭔가 힘을 실어준다라고 하면 그것 자체가 서로서로 빛나게 하는 이제 팀워크가 될 거라는 조금 생각을 그, 음, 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시스템에 결국은 이제 시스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라고 이제 생각을 음, 해봤을 때 제가 이제 앞에서 말한 것들이 결국은 어, 바로 협력하는 힘, 팀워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혼자 하는 일이지만 혼자 하는 것 같지만 또 팀과 함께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 사실은 어렵기도 하지만 또 팀과 하기 때문에 내가 일이지만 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협력하는 일이 너무나 사실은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음, 그 이거를 잠깐만요. 조금 어, 이제 영상을 한번 틀어볼게요. 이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어, 왜 이제 우리가 팀워크가 중요하냐면은 어, 이거는 이제 뉴욕대의 그 링겔만 교수님이 어, 잠깐만요. 이거 영상 나오네요. 제가 요거 보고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Okay, come on, everyone. Behind schedule. You know what's gotta be done. Move it, move it, move it. Hey, you there, pick up the pace. You're falling behind. Come on, let's go. Everyone, pull together. We got a tarantula on our hands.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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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there. Here we go.
네, 우리 사장님들 영상은 잘 보이셨죠? 네, 어떻게 공감이 좀 되시나요? 개미, 개미와 그 꽃게, 그 미약한 그 뭐라 그러죠? 동물들이나 <laughs> 예, 그 힘이 합쳐지니까 진짜 엄청난 그 강력한 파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뉴욕대에 어, 링겔만이라는 이제 교수님이 한 얘기가 있어요. 어, 우리가 서로 그 줄다리기 영상 한참 엄청 저희가 이제 또 동기부여 받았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꼬맹이가 그 저기 선 저기 줄다리기 할 때 끝까지 끝까지 이제 포기하지 않고 함께 협력해서 이기는 거였는데 그런 얘기를 했, 했다고 합니다. 그 교수님이 우리가 서로 한 명씩 줄다리기를 하면 자신의 힘을 백을 쏟지만 어, 두 명이 하면 구십삼 퍼센트, 세 명이 하면 팔십오 퍼센트, 네 명이면 육십사 퍼센트의 힘만 쏟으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시스템이 그 강한 힘을 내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아까 저 영상 보셨죠? 저 영상 하나만으로 봐도 너무나 팀파워가 우리가 하나 되는, 그리고 그 리더의 그 예를 들어 이제 뭔가 그 안내를 하고 그 이제 같이 집중해보자 했을 때 혼자만 어, 나 그거 관심 없어 라고 했, 했다라고 하면 아까 그런 꽃게 같은 상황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죽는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네, 그래서 어, 엄청 그런 것들이 어, 중요하고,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게 지금 강의가 너무 조금 길어지고 있는데 일단은 그 중요한 내용들이 사실 있어요. 시스템 안에서 협력하는 건 뭐냐면 브이아이피 동안방이라든가 아니면은 저기 빼독방, 그리고 여러 가지에서 저희가 막 핑퐁하세요, 댓글 다세요, 호일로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인상을 좀 올려주세요, 후기를 나눠주세요. 이런 것들이 바로 다 협력이라는 거. 이거는 사실 수석진과 정지현 스폰서님과 뭐 운영진만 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그, 그 방에 사실은 그 브이아이피 방에 빼독 방에 이백 명 넘게 고객들이 있지만 그게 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의 고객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놓치지 말고 우리 사장님이 어, 나는 초기, 초기니까 나는 엘오아이니까 이거 달아도 되냐? 이거 아니라는 거죠. 왜? 우리는 각자가 다 이 시스템의 누구다? 주인이다. 그리고 이게 협력하는 거다. 그리고 그 작은 그 글들이지만 그 한 글자씩 우리 저기, 음, 사장님들이 그런 댓글과 뭔가 힘을 실어준다라고 하면 원니스의 어떤 시스템은 시스템이든 모든 고객이나 recruiting 대상들이 다 Recruiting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조금 서로 동기부여를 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원니스 방에서도 지금 저희가 아침마다 탱코를 올리고 그리고 액션하는 하루 삼 방 하는 것들을 올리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올리는 사장님들에게 그 동기부여를 주면서 그분을 빛나게 댓글 하나를 안다는 것도 있지만, 어, 예를 들어 내가 하지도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협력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나 하나쯤이면 괜찮아라는 게 나중에는 큰 배에 작은 구멍이 바다에 떴는 그 배가 작은 구멍이 나면 괜찮나요, 사장님들? 괜찮나요? 안 괜찮나요? 안 괜찮거든요. 처음엔 보이지 않지만 거기서 점점 물이 돼서 저희 모두가 침몰을 해요, 사장님들. 그래서 어, 사실은 이 사업을 엘오아이가 됐던 뭐 루비가 됐던 다이아가 됐던 뭐 티피에이가 됐던 나 하나하나의 그런 사람들의 모임, 그리고 나의 주인의식, 그리고 우리가 하나 되는 마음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 중요하다는 거고, 그게 바로 협력의 힘입니다. 그리고 또 그 협력, 협력의 가장 또 본바탕은 사실 사랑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간혹 저희가 이제 이게 사실은 핵심적인 요소예요. 저희가 이제 그, 음, 뭐지? 그 작년에 미국 컨벤션에 갔을 때 그 저희 그 창립자 사장님 샌디 있잖아요. 그분은 늘 그 사랑을 얘기하셨거든요. 내 파트, 내 파트너에 대한 사랑뿐만 아니라 그곳에 있는 모든 분들에 대한 그 사랑은, 어, 사랑하는 마음이 결국은 어, 이, 이 시스템을 사랑하는 마음, 원니스를 사랑하는 마음, 내 형제 사, 사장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그냥 표면적이 아닌 그 진정한 마음이 결국은 협력하는 마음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 그 각종 방에 우리 수석진 사장님들 그리고 운영진 사장님들 사실은 내 고객들 한번 얼굴도 보지 않았고 다 남의 고객 들이 많잖아요. 우리 사장님 한 분 한 분의 고객들. 근데 그분들을 다 담고 가고 하는 거는 결국은 우리가 다 함께 같이 가자는 이런 사랑하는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이 이런 마음을 그 다 한 분 한 분씩 가져주신다라고 하면 그게 이제 더 시스템에 이제 큰 힘이 될 것 같고, 어, 이런 글이 있어요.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인이 되라. 서 있는 그곳이 모두 진리의 자리이다. 어, 사실 어, 사장님 이거 하세요. 하세요. 뭐 시스템 참여하세요. 릴레이 다세요. 사실 시켜서 하면은 노예잖아요. 하지만 스스로 하면 주인이라는 거죠. 컨셉 하세요. 뭐 하세요. 사실 시키면 어때요, 사장님들? 싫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내 사업이다. 내 거다. 내 자산 만드는 거다. 내 삶 바꾸는 거다라고 하면 시키기 전에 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사장님들이 조금 더 어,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어, 코로나, 제가 이제 갑자기 이제 코로나 얘기를 하게 된 거는 어, 코로나 시기에 이제 현실 점검인데, 어, 코로나는 위기가 아니다. 이거 김미경의 리부트 책 사장님들 다 사셨잖아요. 근데 이 책이 나왔을 때 너무나 또 유스킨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 삶, 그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어, 우리가 그 코로나로 어, 조기철 스폰서님이 사실 우리 원니스의 줌 시스템을 하고 있었지만 랑연 에프엠을 그 신의 한 수처럼 딱 만들어 주셨을 때 저는 너무너무 감사했거든요. 저희가 매일 사실 랠리가 삼 개월에 한 번씩 그 천 명씩 모이는 자리를 매일매일 저희는 만나서 그걸 동기부여받고 그곳에서 통해서 코로나가 위기지만 사실은 지금 핀업을 하고 조직 확장을 하고 이런 어, 유스킨 안에 너무나 그런 사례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이 책 안에 코로나는 위기가 아니다. 혼동 속에 숨어있는 새로운 질서가 있고 어, 새로운 질서를 어, 기회로 만들려면 어떻게 빨리 아래에서 질서 안으로 빠르게 들어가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온택트란 얘기가 있었는데 사실 어, 줌 시스템이 저는 되게 힘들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적응하는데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응하신 우리 사장님들은 이곳에서 이렇게 빠른 적응을 하시고 내 사업에 뭔가 그 발전을 하고 있지만 제 파트너나 이제 그 사장님들 중에 이거를 적응하지 못한 분은 사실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더 어, 이런 것들을 조금 인식하면 좋을 것 같고 이럴 때 이미 유스킨은 음, 준비돼 있다. 그래서 새로운 질서라는 거는 결국은 사장님들 저희가 그 사무실을 뺐잖아요. 이제는 사무실이 정형화된 사무실이 필요 없는 어, 변화된 비즈니스 상황과 시스템에 집중해야 되고 이제 저희가 온라인 플랫폼과 온라인 시스템에 완벽하게 transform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제 이야기가 조금 공감이 되시나요? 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줌 미팅 그냥 어, 네, 제 이야기도 많은 사람들은 시간과 돈을 맞바꾸지 않은 시스템 소득을 갖고 있는 이 사업가의 분면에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내가 진짜 이것에 대한 이해가 어, 기본적으로 제대로 돼 있냐는 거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이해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비사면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어, 강의에서 사실 많이 들었죠. 우리가 사업가가 되기 위해서 시스템을 첫 번째 만들어야 되고 사야 되고 세 번째 활용해야 되는데 어, 사장님들 그 시스템 만들 능력이 있, 있으신가요? 있으시면 만드시면 되고 어, 시스템을 살 어, 능력, 이것도 사실 돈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진짜 많은 것들이 필요한데 사실 우리는 우리처럼 평범하고 저처럼 평범한 사람들은 이 두 가지 위에 두 가지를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음, 참 물 좀 마실게요.
목숨처럼 생각해야 되는 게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들이 그냥 무심코 초대됐던 그 어, 동안방 이런 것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진짜로 시스템 소득, 이 사업가 분면에서 가져갈 수 있는 소득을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크고 작은 시스템의 그 의미를 재인식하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유스킨에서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굉장히 중요한 강력한 도구가 바로 시스템인데, 사실 개인 시스템, 그룹 시스템 두 가지 날개가 있어요. 이거 저희가 이브닝 스쿨에서도 이제 배우셨겠지만 아무리 그룹 시스템, 뭐 세미나, 랑연 에프엠 이런 것들 큰 시스템들이 다 준비돼 있다 하더라도 어, 나의 개인 시스템, 탱코어 이 것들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은 우리가 원하는 실질적인 그 시스템 소득의 소유자는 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업가의 분면에 가야 되기 때문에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 삼 일씩 어, 바인더가 비어있고 탱커를 이제 막 못 쓴 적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다시 좀 인식을 그 해야 음, 한다는 거죠. 우리 사장님들 어느 거 받고 싶으세요? 결국 우리가 어, 시스템을 계속 하는 이유는 어, 사실 입소문만 내고 육 퍼센트 캐시백을 받느냐, 아니면은 어, 오에서 사십 퍼센트 그 사업자, 물론 소비자를 행성해서 받는 사업자 보상도 벨로시티이기 때문에 너무 괜찮지만 내가 언제까지 어, 고객을 만들고, 음, 언제까지 내가 그 해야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그 시스템을 통해서 나의 고객을 담고 내 그 파트너를 담고 결국은 우리에게 그 줄 경제적 시간적 자유는 이 육 퍼센트, 육 대까지 주는 오 퍼센트의 로열티 시스템 소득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어, 그룹을 그 시스템을 통해서 그룹을 만들어야 되고, 어, 그룹을, 그룹이라는 건 아까도 말했지만 그룹이라는 건 팀이라는 거는 개인의 능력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그 문화를, 좋은 문화를 만드는 것을 집중해야 된다라는 음, 생각을 들고요. 그래서 타협 없이 우리 사장님들이 그 시스템에 그 두 가지의 나-, 양날개의 시스템에 이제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시 한번 조금 짚어보면 시스템의 목적은 사실 이거예요. 결국은 저희가 그 최종의 목적은 어, 내가 그 권리소득을 받기 위한 나의 유통 네트워크 그리고 나의 조직을 확장하기 위한 건데, 그 작은 그 브이아이피 동안방, 빼독방들은 사실 임상을 만들고 거기 안에서 매니아를 만드는 매출 확장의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그 음, 삼삼엘씨 그리고 또 우리 그 브이아이피 아니, 강장의 자리를 더 큰 조직의 어, 그 리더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팀워크, 리더십을 이해하고 followership 사업의 이해, 이게 사실 리더십 followership이 결국은 아까 말한 이제 그런 주인 음, 여섯 가지에 다 포함되는 거예요. 이런 시스템에 이해가 된다라고 하면 결국은 사업 성장과 조직 성장이 될 것 같고요. 어, 결국 조직 성장은 우리 혼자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사장님들 해보세요. 고객 관리 열 사람만 하면 어때요? 다섯 사람만 해도 너무 힘들어요. 하지만 거기 안에 저희 진짜 막 어망에 다 지금 모아 있잖아요. 빼독방도 그렇고 브이아이피방도 그렇고 사업자 어망이라 해서 조금 표현이 뭐 언짢게 들릴 수 있지만 어찌됐든 같은 마음으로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결국은 그곳에서 우리가 같이 조직된 힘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시스템이 답이고, 그룹을 만들려면, 리더를 만들려면 시스템 안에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이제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어요. 코로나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빠르게 새롭게 만들어진 질서에 커넥트 하셔서 시스템과 그룹과 팀과 스폰서와 한 방향을 하셔서 저희가 모두 어, 성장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마지막 이제 인데요. 관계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 결국 가장 크게 성장한대요. 왜? 결국은 우리는 휴먼 네트워크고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것도 결국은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관계란 내가 한 만큼 돌아오는 것이다. 저희가 먼저 관심을 가져주고 다가가고 공감하고 칭찬하고 웃어준다라고 하면 그 따뜻함이 나에게로 온다라고 하는 관계의 힘에 이제 나온 글을 조금 공유해드렸고요. 음. 지금까지의 모든 성공자들은 긍정적인 자세를 갖추고 있대요. 이게 이제 로사다 비율의 법칙이라고 이 점 구 대 일의 법칙인데, 이게 뭐냐면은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대학의 마신 회의록을 딱 이제 그 이제 그 그걸 뭐지? 연구를 했더니 어, 그 회의록 안에 긍정적인 언어가 부정적인 언어보다 그 이 점 구 배 이상 더 많이 사용된 그 기업이 그리고 그 사람들이 훨씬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늘 저희가 그냥 사장님 늘 긍정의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긍정의 힘을 유지하세요 라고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이거는 사실 다 법칙이에요. 발견, 우리보다 똑똑한 교수들이 다 발견해놓은 해놓은 법칙이 연구하고 엄청나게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해놓기 때문에 아까 말한 것처럼 긍정의 자세와 어, 그런 것들을 갖추시고 늘 oneness 안에서 긍정을 뿌려주시고 협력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건강한 그 시스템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